불멸이로다. 만고 광명은 길이 멸하지 않으리. 전광훈 목사님 만세!
만세!
광화문은 우리 결의의 빛이요 광명이요 어디요 희망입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안 계셨더라면 우리는 이미 이 빨갱이들에 의해서 대한민국은 이미 사라졌습니다. 빨갱이 민족 반역자 절천지원수 만고역자 6.25 남침에서 동족 500만을 학살한 김일성, 김정일, 똥돼지 3대 김정은 독재 체제 개혁도 최초의 남파간첩 삶은 소대가리 문재인 개혁도 빨갱이 문재인을 대통령 만든 빨갱이 정당 민주당 개혁도 김일성이를 주상님이라고 하고 노력이 폄훼되지는 해서는 안 된다고 한 빨갱이 이재명 개혁도 Stop the steal 도덕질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작은 도둑이 큰 도둑 된다고, 바늘 도둑이 방수도둑 된다고. 이재명이란 놈, 문재인이란 놈, 김일성이란 놈, 대한민국을 다 주워먹고 도둑질을 하다가 윤석열 대통령까지 쫓아내고 주워먹으려다가 99% 모가지 다 생겼는데 우리 전광훈 목사님에 의해서 다 겨누게 생겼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이 도둑놈들이 가장 신성해야 될 주권을 훔치고 가짜 빨갱이 국회를 만들어서 국회를 장악하고 이 중앙선거관리위 이 빨갱이 새끼들 전부 다 개혁도 대한민국을 이 빨갱이 나라로부터 지켜주신 국부 이승만 대통령 만세! 민족 중흥의 영웅이시고 조국 근대화의 기수이시며 5,000년 화를 물리치신 우국 강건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각하 만세! 5.18 광주 사태 당시 무기고 44살 일시에 강탈해서 간첩 신영복 등 220명과 수천 명의 흉악범이 갇혀있던 광주 교도소 폭발을 5차례 막아내름으로써 제2의 6.25를 막아낸 거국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각하 만세! 이 방패가 무슨 방패인지 압니까? 자유 대한민국 수호 방패입니다. 이 빨갱이들만 없으면 대한민국은 자유 대한민국이 되는 겁니다. 법대로 반국가 세력 종북 주사파 간첩 빨갱이 민노총 전교조 척결 통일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만세! 최초의 박사 출신 교수 출신 영부인 김건희 여사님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우리 여러분들을 빛과 광명으로 만들어주신 전광훈 목사님 만세! 빛과 광명과 광화문 혁명 만세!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은혜의 나라 이합전국 만세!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 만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